몽우조셉킴 화가의 행복 환희꽃 4호입니다. 이 작품은 나이프로 그렸습니다. 수려합니다. 손으로 만지면 화가의 창작 에너지와 공명하게 되어 기분이 더 좋습니다. 어떤 그림은 만지는 맛이 일품인데 이 그림이 그렇습니다. 나이프로 섞고 비비고 누르고 쌓아가면서 4호 꽃그림 수작을 탄생시켰습니다. 탁자와 화병에서는 아, 천재구나 하고 느껴지는 압도적인 내공이 보입니다. 무생물 화병인데도 살아있는 어떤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꽃은 환하게 활짝 피었습니다. 마치 인생의 황금기처럼 만발한 기운입니다. 꽃 한 송이에 들어간 색채만도 10가지가 넘는데요. 그 기법이 너무도 오묘합니다. 그래서 훗날 누가 따라 그릴래야 따라 그릴 수도 없는 작품입니다. 행복을 주기 위해 환하게 핀 꽃으로 우울해지기 쉬운 세상에 에너지를 주는 꽃그림입니다. 이런 그림을 볼 수 있어서 재미있는 인생입니다. 몽우 화가의 꽃그림은 그냥 꽃그림이 아닙니다. 삶의 보약입니다.